엄마, 갑자기 무슨 소리야? 왜 집을 팔아?
이 집은 내가 평생 모은 돈으로 산 집이야. 그런데 너희는 이 집을 너희 거라고 생각했잖아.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어머니, 저희는 어떻게 하라고요?
너희야 알아서 하거라. 그동안 나한테 한 것처럼. 나는 너희에게 무료 가정부였고 때로는 불편한 짐이었잖아. 제가 이런 행동을 하게 된 이유가 궁금하시죠? 그럼 지금부터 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눌러주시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엄청난 힘을 준답니다. 시작 전에 눌러주시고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삼십 년 넘게 몸담았던 학교를 떠나며 교장 선생님의 진심이 담긴 퇴임사를 들었습니다.
선생님은 우리 학교의 보물 같은 분이셨습니다. 학생들에게는 스승이셨고 동료 교사들에게는 든든한 멘토셨죠.
붉어진 눈시울로 퇴임식장을 나서는 저의 발걸음은 가벼웠습니다. 드디어 자유라니. 이제는 오롯이 나 자신만을 위한 시간을 보낼 수 있다는 생각에 가슴이 벅찼습니다. 아들 정수는 저의 퇴임을 진심으로 축하해 주었습니다.
엄마, 그동안 고생 많으셨어요. 이제 저희랑 같이 사시면서 편하게 쉬세요.
며느리 하나도 밝게 웃으며 말했다.
어머니, 저희도 이제 어머님 모시고 살 수 있어서 좋아요.
저는 아들과 며느리의 따뜻한 마음에 감동했습니다. 평생 모은 돈으로 장만한 삼십 평대 아파트. 이제는 아들 가족과 함께 행복한 노년을 보낼 꿈에 부풀었습니다. 하지만 채 몇 달도 지나지 않아 그 꿈은 균열이 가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아침 일찍 일어나 아들 내외가 출근한 후 손주들을 챙기는 일에 익숙해졌습니다. 아이들의 아침밥을 차리고 학교에 데려다주고 하교 후 간식과 숙제를 챙기는 일. 교사 시절 늦은 밤까지 학생들을 가르치고 연구에 매달리던 열정은 이제 손주들의 일상에 고스란히 옮겨갔습니다. 처음엔 뿌듯했습니다. 그래, 내가 이렇게 가족에게 필요한 존재구나. 그러나 며느리 하나의 말투는 점차 차가워졌습니다.
어머니, 요즘 아이들 숙제 봐주실 때 답을 너무 쉽게 알려주시는 것 같아요. 스스로 생각하는 힘을 길러줘야 하는데. 어머니, 아이들 간식으로 너무 군것질만 주시는 거 아니에요? 요즘 애들은 비만 걱정도 해야 해요. 어머니, 거실 소파는 저희가 새로 산 건데 왜 자꾸 거기서 주무세요? 가죽에 자국 남잖아요.
저는 가슴이 답답했습니다. 제가 좋아서 하는 일들이 며느리에겐 간섭이나 실수로 여겨지는 것 같았습니다. 특히 가장 견디기 힘들었던 건 며느리가 저의 교사로서의 경력을 무시하는 듯한 태도를 보였을 때였습니다. 제가 손주들의 학습지를 봐주다 한숨을 쉬며 말했습니다. 아이들이 요즘 집중을 못하네. 아무래도 공부 습관을 다시 잡아줘야 할 것 같은데. 그러자 며느리가 차갑게 받아쳤습니다.
어머니, 요즘 교육 트렌드는 예전하고 달라요. 강제로 앉혀놓는다고 되는 시대가 아니에요. 그냥 저희한테 맡겨주세요.
그 순간 저는 심장이 철렁 내려앉는 기분이었습니다. 평생을 바친 교직 생활이 단 한마디에 무시당한 것 같아 서러움이 북받쳤습니다. 저의 삶은 며느리 하나의 짜증 섞인 지시와 아들의 무관심 속에서 조금씩 깎여 나갔습니다. 아침 일곱 시 식탁에 앉은 아들 정수는 핸드폰만 들여다보며 제가 차려준 밥을 기계적으로 입에 넣었습니다.
엄마, 잘 먹을게.
그 한마디가 전부였습니다. 며느리 하나는 늘 감사하다는 말 대신 요즘 힘드시죠? 라는 말을 덧붙이며 은근히 저의 힘든 상황을 상기시켰습니다. 저는 그런 말들이 오히려 저 자신을 집에서 놀고 있는 무능력한 사람으로 취급하는 것 같아 불쾌했습니다. 가장 자존심이 상했던 건 며느리가 친구들을 집에 초대했을 때였습니다. 며느리는 저에게 미리 말했습니다.
어머니, 오늘 제 친구들 오니까 저희끼리 편하게 이야기할 수 있게 좀 도와주세요.
저는 그 말에 숨은 뜻을 알기에 서운함을 누르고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날 저녁 며느리 친구들이 제 방 앞을 지나며 속삭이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너네 시어머니는 좋겠다. 퇴직하고 편하게 사시네. 집도 해주고 살림도 봐주고.
그 말이 저의 가슴에 비수처럼 박혔습니다. 편하게. 저는 새벽 다섯 시부터 일어나 손주들의 도시락을 싸고 며느리의 옷을 다려놓는 일로 하루를 시작하는데 며칠 후 며느리 하나가 아들 정수와 나누는 대화를 우연히 듣게 되었습니다. 거실에서 들려오는 목소리는 마치 남의 이야기 같았습니다.
여보, 나 이직 준비 중인데 자기네 회사도 요즘 자금 필요한가 봐.
응, 우리도 그래. 이래저래 돈 들어갈 일도 많고.
어머니 아파트, 그거 우리가 매입하는 게 어떨까? 대출받아서라도.
응, 엄마 집을? 갑자기 무슨 소리야?
어차피 어머니도 우리랑 같이 사는데 이 집을 우리가 소유하는 게 낫지 않을까 해서. 우리 이름으로 바꾸면 대출받기도 쉽고.
저는 그 말을 듣고 몸이 얼어붙었습니다. 나의 집, 평생 교사로 봉직하며 한 푼, 두 푼 모아 마련한 이 집이 아들 부부의 자산으로 취급되는 현실이 믿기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대화는 계속 이어졌습니다.
그럼 어머니는 어떻게?
요즘 실버타운 좋은 곳 많잖아. 아예 깔끔하게 정리하고 우리끼리 살자. 솔직히 어머니 계시면 우리 생활이 너무 제약받는 것 같기도 하고.
그렇긴 하지. 친구들 초대하기도 그렇고 어머니 눈치 보여서 편하게 쉬지도 못하잖아.
그 순간 저는 육십사 년 인생이 통째로 부정당하는 기분이었습니다. 평생을 바쳐 가르치고 희생한 자식에게, 그리고 그 자식의 배우자에게 저는 그저 짐에 불과했음을 깨달았습니다. 저는 아무것도 들리지 않는 듯 조용히 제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날 밤 저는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침대에 누워 하얀 천장만 바라보며 눈물을 뚝뚝 흘렸습니다. 교사 시절 학생들의 꿈을 키워주고 빛을 선물했던 당당했던 나 자신의 모습은 온데간데 없었습니다. 지금의 나 자신은 그저 아들과 며느리에게 얹혀 사는 방해가 되는 존재일 뿐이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저는 여느 때처럼 일어났습니다. 손주들의 아침밥을 차리고 며느리의 옷을 다렸습니다. 하지만 마음속은 이미 텅 빈 것 같았습니다. 밥을 먹는 며느리의 얼굴을 보니 어젯밤의 대화가 머릿속에서 계속 맴돌았습니다. 제 마음속에 쌓인 서운함은 점차 응어리로 굳어졌습니다. 며느리 하나의 태도는 더욱 노골적으로 변해갔습니다.
어머니, 다음 주에 저희 제주도 여행 가요. 며칠 동안 저희 없을 테니 편하게 쉬세요.
저는 순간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가족 여행이라면서 왜 나는 제외되는 걸까? 애써 담담하게 물었습니다.
가족여행인데 나도 같이 가면 안 될까? 그러자 아들 정수가 며느리의 눈치를 보며 말했습니다.
엄마, 그냥 저희끼리만 가려고 했어요. 엄마는 집에서 편하게 쉬시는 게 좋지 않겠어요?
저는 가슴이 쿵 하고 내려앉았습니다. 그럼 나는 가족이 아닌 건가? 그 두 단어가 비수처럼 가슴에 박혔습니다. 정수네 가족이 제주도로 떠나던 날, 저는 텅 빈 집안을 둘러보았습니다. 거실의 큰 소파, 며느리가 고심 끝에 고른 식탁, 손주들의 장난감으로 가득한 방. 이 모든 것이 저에게는 낯설게 느껴졌습니다. 이 집에 저의 흔적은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냉장고를 열어보니 제가 좋아하는 콩비지찌개 재료는 없고 온통 아이들이 좋아하는 간식과 아들 내외가 즐겨 마시는 음료수뿐이었습니다. 그제야 저는 깨달았습니다. 이 집은 내가 삼십 년간 교사로 일해번 돈으로 산 집이지만 이곳의 주인은 내가 아니었구나. 내가 가진 건 작은 방 한 칸뿐이고 나는 그저 이 집의 가정부였구나. 그러다 문득 이렇게 버려질 거면 내가 먼저 독립해버리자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저는 용기를 내어 부동산에 전화를 했습니다. 처음엔 망설여졌습니다. 하지만 어제까지의 일들을 다시 곱씹으니 결심이 섰습니다. 여보세요. 집을 팔고 싶은데요.
어떤 집이신가요?
삼십이 평 아파트예요. 최대한 빨리 팔고 싶어요. 부동산에서 그날 오후에 바로 찾아왔습니다. 집을 둘러보고 관리가 잘 되어 상태가 정말 좋다면서 마침 찾는 손님도 꽤 많아서 금방 팔 수 있을 거라고 했습니다. 그렇게 결정한 후 속이 후련했습니다. 이제 진짜 내 인생을 살아보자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는 친구 경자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경자는 저의 오랜 친구이자 제 이야기를 모두 아는 유일한 사람이었습니다. 경자야, 나 시골로 내려가려고 해. 조용히 혼자 살 수 있는 집 알아봐 줘. 경자는 잠시 침묵하더니
잘했어, 명숙아. 진작 그랬어야지. 내가 알아볼게.
라는 말로 저에게 용기를 불어넣어 주었습니다. 그리고는 침착하게 이사 준비를 했습니다. 다행히 이틀 만에 아파트를 사겠다는 사람이 나타났습니다. 그날 바로 계약금을 받고 일주일 후에 잔금을 치르기로 했습니다.
여행에서 돌아온 아들은 제가 집을 팔고 이사한다는 소식에 충격을 받았습니다.
엄마, 갑자기 무슨 소리야? 왜 집을 팔아?
저는 정수를 똑바로 쳐다보며 말했습니다. 이 집은 내가 평생 모은 돈으로 산 집이야. 그런데 너희는 이 집을 너희 거라고 생각했잖아. 내가 너희의 짐이라고 생각했잖아. 아들의 얼굴은 사색이 되었습니다. 저는 한마디 한마디에 꾹꾹 눌러 담았던 서러움을 쏟아냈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얼마나 투명한 존재였는지 이제야 알겠구나. 나는 더 이상 너희의 엄마, 너희의 가사도우미가 아니야. 나는 그냥 김명숙이야. 며느리 하나가 당황하며 소리쳤습니다.
어머니, 저희는 어떻게 하라고요?
너희야 알아서 하거라. 그동안 나한테 한 것처럼. 나는 너희에게 무료 가정부였고 때로는 불편한 짐이었잖아. 며느리 하나가 버럭 소리쳤습니다.
어머니, 저희가 언제 나가라고 했어요? 그리고 요양원은 무슨...
저는 며느리의 말을 끊었습니다. 안 했지. 대신 실버타운 이야기했잖아. 그리고 나한테 청소 매일 하라고, 빨래 따로 하라고, 교육에 간섭하지 말라고 한 것도 잊었어. 너희 눈에는 내가 그냥 집에 있는 할머니였겠지. 하지만 나는 너희가 다니는 학교 교장이 될 수도 있었던 사람이었어. 며느리와 아들은 저의 예상치 못한 말에 완전히 할 말을 잃었습니다. 이사 당일 새벽 다섯 시에 눈이 떠졌습니다. 삼십 년간 몸에 밴 습관이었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아무도 챙겨줄 필요가 없다는 사실이 신기했습니다. 평생 처음으로 온전히 자신만을 위한 아침이었습니다. 천천히 커피를 마시며 그동안의 삶을 돌아보았습니다. 이 작은 평화가 이렇게 소중할 줄은 이전엔 몰랐습니다. 이삿짐 트럭이 도착하고 짐을 실으러 온 이삿짐 센터 직원은 저의 짐이 단출한 것을 보고 놀랐습니다.
할머니, 짐이 참 적으시네요. 보통 이 정도 평수에서 삼십 년 사신 분들은 작은 트럭 한 대로도 모자라는데.
저는 씁쓸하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제 물건은 별로 없어서요. 그동안 저를 위한 건 별로 사지 않았거든요. 다 가족들 위해서만 살았으니까요. 이사 직원은 제 말에 깊이 공감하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아이고, 그러셨구나. 그럼 이제부터는 하고 싶은 것 많이 하세요. 인생은 짧잖아요.
그 말에 저는 마음속으로 되뇌었습니다. 그래, 인생은 짧다. 남을 위해 살기에는. 아들 정수와 며느리 하나는 제 뒤에 서서 어쩔 줄 몰라 했습니다. 손주들이 울먹이며 저에게 달려왔습니다. 할머니, 보고 싶을 거예요. 저는 손주들을 꼭 안아주었습니다. 할머니도 보고 싶을 거야. 그런데 할머니는 이제 행복하게 살 거니까 너희도 행복하게 살아야 해. 마지막으로 저는 아들에게 말했습니다.
엄마 정말 가시는 거예요?
정수가 울먹이며 물었습니다. 응. 엄마는 이제 너희를 위해 살지 않아. 대신 너희 스스로 잘 사는 모습을 보여줘. 그게 엄마한테는 제일 큰 효도야. 아들은 고개를 숙이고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저는 미련 없이 아파트를 떠났습니다. 차창 밖으로 익숙한 풍경들이 스쳐 지나갔지만 제 마음은 이상하게 후련했습니다. 드디어 삼십 년 동안 갇혀 살았던 가족이라는 이름의 감옥에서 벗어난 것 같았습니다. 저의 새로운 보금자리는 작은 시골 마을에 있었습니다. 작은 텃밭이 딸린 아늑한 단독주택이었습니다. 창문을 열자 신선한 바람과 함께 흙냄새가 코끝을 스쳤습니다. 매일 아침 텃밭에 심은 상추와 고추가 자라는 것을 보며 뿌듯함을 느꼈습니다. 평생 손에 분필을 쥐고 살아왔던 저에게 흙을 만지는 일은 낯설었지만 그만큼 새로운 설렘을 안겨주었습니다. 저녁에는 거실에 앉아 책을 읽고 좋아하는 음악을 들으며 차를 마셨습니다. 아무도 눈치 주지 않고 누구의 허락도 필요 없는 온전한 자유였습니다. 밤이면 창밖으로 쏟아지는 별빛을 보며 혼자만의 사색에 잠겼습니다. 시골로 온 지 삼 개월쯤 됐을 때 아들 정수가 갑자기 찾아왔습니다. 아들의 모습은 많이 초라해져 있었습니다.
엄마 죄송해요. 보고 싶어서 왔어요.
저는 그저 담담하게 아들을 맞았습니다. 왜 왔니? 미리 연락도 없이. 아들은 결국 펑펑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엄마, 저희 요즘 너무 힘들어요. 장모님 집에서 살고 있는데 눈치 보이고, 엄마가 계시지 않으니까 아침밥도 못 챙겨 먹고 집안일도 너무 많고.
저는 쓴웃음을 지었습니다.
이제야 나의 빈자리를 깨달았구나. 저는 아들을 위해 된장찌개를 끓여주었습니다.
엄마, 어릴 때 먹던 그 맛이에요.
아들은 찌개를 먹으며 다시 눈물을 글썽였습니다. 며느리 하나도 많이 달라졌다며 매일 제 이야기를 한다고 했습니다.
엄마, 다시 돌아오실 생각은 없으세요? 저희가 다 잘할게요.
저는 아들의 눈을 똑바로 보며 말했습니다. 없어. 나는 이제 혼자 사는 게 좋아. 너희 일에 더 이상 개입하지도 않을 거고, 너희도 내 삶에 간섭하지 마. 이게 서로에게 좋은 거야. 엄마는 이제 내 삶을 살 거야. 저는 더 이상 아들을 위해 희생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그 선택은 옳았습니다. 육 개월이 지난 지금 저는 매일 아침 바닷가로 산책을 나갑니다. 이웃 할머니들과 함께 바다를 보며 차를 마시고 새로운 취미인 그림을 배웁니다. 얼마 전에는 손주들에게서 편지가 왔습니다.
할머니 보고 싶어요. 여름 휴가 때 놀러 가도 돼요?
저는 답장했습니다. 할머니도 보고 싶어. 하지만 하루 정도만 와. 그리고 엄마, 아빠가 함께 와야 해. 더 이상 무책임하게 아이들을 맡아주는 역할은 하지 않을 것입니다. 저는 이제 누구의 엄마도 할머니도 아닌 그냥 김명숙으로 살고 있습니다. 육십사 년을 살면서 처음으로 찾은 제 자신의 이름이었습니다.